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조로님.
네.
조로님은 어떤 사람이 싫으세요?
어, 저는 음, 저보다 많이 먹는 사람이 싫어요.
네. 어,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
그러니까 같이 밥을 먹을 때 저보다 더 많이 먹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아, 자기 걸 뺏기니까?
네.
어, 진짜 식탐이 장난 아니네요.
그래서 제가 레몬님이랑 <laughs> 밥을 잘 안 먹으려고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빌드업이 이거네요.
<laughs>
저는 근데 남의 거를 뺏어 먹지 않는데.
같이 먹을 때 말이죠. 뭐 감자튀김이나.
같이 안 먹는데요.
네. 어, 철벽을 이렇게 치시네요. 네.
말을 잘못 꺼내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레몬님은 어떤 사람이 그렇게나 싫으신가요?
<laughs> 네. 조로님 같은 사람이요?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저는 말 앞뒤가 다른 사람을 정말 싫어해요.
네. 아, 근데 저도 그런 사람 진짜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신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특히 저보다 상사가 그런다? 그럼 정말 미쳐버리는 거예요.
아, 벌써 스트레스인데.
네.
근데 이게 저희 주제랑 상관이 있나요?
당연히 상관이 있으니까 가져왔죠. 저 예시가 바로 예수님 제자 입장에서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 모습이거든요.
어, 예수님이 말을 바꾸신다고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 저희가 또 알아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또 모셔왔죠. 예수님에 대해 설명해 주실 강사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과 축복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남경 강사입니다.
어, 강사님.
어, 네.
네, 어, 너무 강렬한 등장을 또 해주셨는데, 네, 사랑이 가득하시다고요?
네.
네, 어, 저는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요.
어.
오늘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앞뒤 다른 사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좀 싫긴 할 것 같습니다.
어, 바로 또 태세가 <laughs> 전환이 되시네요.
네.
네.
그러면 강사님은 예수님을 싫어하시는 거 아닌가요?
어? 예수님은 상반된 말씀을 하신 적이 없는데요.
오, 하신 적이 없다고요?
네.
오.
방금 강사님은 말실수를 하셨거든요. 왜냐? 조로님께서 준비해 오신 게 예수님의 말씀인데 정말 상반되거든요. 말씀해 주시죠.
네, 예수님은 평화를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지만 또 다른 곳에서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강사님 벌써 상반되는데요?
네. 평화를 주러 왔다고 했는데 갑자기 나는 분쟁케 하려고 왔다. 이거는 사실 한 여섯 살짜리가 들어도 다르다라는 것을 저희가 좀 알 수가 있는데 이게 다른 게 아닌가요, 강사님?
네.
어, 이게 들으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근데 사실 예수님이 주고자 하신 것은 평화가 맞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평화의 왕이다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어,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평화는 어, 그냥 준다고 평화라는 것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평화를 주러 왔다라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평화를 주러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만일 사람들이 평화롭다라면 예수님이 굳이 평화를 줄 필요가 없었던 거죠.
네, 그죠. 평화로운 세상에 내가 평화를 또 주면 그건 <laughs> 이상한 거죠.
네. 그래서 평화롭지 못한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이 평화를 주러 오셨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왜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지 못하냐? 이것은 이제 저 옛날 창세기 때를 가보면 사단이 아담을 미혹함으로 이 모든 세상을 누가 차지하게 되냐? 사단이 차지하게 됩니다. 사단은 창조력과 생명력이 없는 존재가 이 세상을 차지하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은 이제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죽음을 맞이하는 가운데 사람들은 모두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세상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결국 제일 중요한 건 누구밖에 없냐면 이제 자기밖에 안 되는, 어차피 한번 살다 가는 인생인데 내가 남한테 왜 희생하고 내가 왜 남을 배려하고 그래야 되냐 이거죠. 그래서 내가 가장 중요한 그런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가장 중요한 세상이 되다 보니까 뭐가 없어지냐면 평화가 없어진 겁니다.
네. 처음 시작이 아담이 뱀한테 넘어간 다음부터는 이제 평화가 끝났다. 그때부터는 이제 평화가 없는 전쟁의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다툼과 분쟁의 시대, 그런 세상이 된 거죠.
그런 건가요? 어, 그래서 예수님 오셔서 평화를 주러 왔다.
네, 평화를 주러 오셨다는 겁니다.
어,
그러면 예수님이 주는 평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사단 마귀를 끝내고 이 세상을 분쟁케 하고 전쟁케 하는 그 사단 마귀를 끝내야 무엇이 이루어지냐?
네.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네.
그러면 사단 마귀가 그냥 나 평화 줄 테니까 너 가 이런다고 사단이 가겠습니까? 그럴 것 같으면 애초에 뺏지도 않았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평화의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 사단과 싸우는 먼저는 전쟁의 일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평화를 주는 예수님이 사단과 싸워 이겨야지만이 그것을 예수님이 차지를 하고 그 사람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냐? 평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평화를 주기 위해서는 먼저는 전쟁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세상에서도 그런 군대 있지 않습니까? 유엔에서 특히 평화유지군이라고요. 그래서 평화유지군이 거기를 차지해야 거기를 뭐 할 수 있냐? 평화롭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평화유지군이 거기를 차지하려면 먼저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싸워야겠네요.
네, 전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평화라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전쟁에서 싸워 이김으로써 평화가 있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은 평화도 주고 분쟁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평화 세계를 이루기 위해서 사단 마귀와 싸우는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지 상반되는 말을 한 것은 아닙니다.
음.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히어로가 빌런을 처치하기 위해 빌런과 싸워서 내가 평화를 찾겠다 이런 거네요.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이 달라진 건 아니고 난 평화를 주러 왔어.
음.
대신 내가 누구 한 명은 죽여야 돼. <laughs> 누구 한 명은 내가 없애야지만 평화가 올 거야.
<laughs>
그래서 나는 전쟁을 할 거야. 약간 이런 거네요.
음.
네, 맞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빌런이 있는 상태에서 평화는 절대 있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입장에서는 사단 마귀가 세상을 주관하는 가정 가운데서는 절대 평화라는 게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단 마귀와 싸워 이기는 전쟁이 먼저 있고, 그러면 그 전쟁을 왜 했냐 이거죠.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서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그 전쟁을 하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는 아주 깔끔하게 넘어갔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라고 하십니다. 분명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도 하시지만 또 다른 곳에서는 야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라고 하면서 너넨 지옥 간다 이런 말씀을 좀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너무 앞뒤가 안 맞지 않나요?
그렇죠. 어디서는 용서하시고 어디서는 저주를 하시고.
네.
완전 너 지옥 이런 좀 판결을 거의 내리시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 이것도 좀 들어보면 좀 상반되는 것 같기도 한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아까 십자가 지실 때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 용서를 구할 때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어, 무조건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들을 뭐 해달라냐? 용서해달라는 겁니다.
음.
만일 알고 했다면요, 어, 그거는 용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용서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알지 못하고 하는 것은 무조건 용서를 받냐? 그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충분히 알 수 있도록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던 거죠. 모르면 알게 해주는 게 하나님의 방식이었고 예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알게 해주려고 해도 그들이 알려고 하지 않고, 만일 그러면서 계속 잘못된 것을 한다면 그들을 계속 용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거는 몰라서 하면 알게 하는 것은 사랑이지만 알려고도 하지 않고 계속 나쁜 짓을 한다면 그것은 사랑의 차원이 아닌 거죠.
근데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닌가요? 약간 어 그래서 괜찮아 내가 알려줄게 알려줄게 하다가 결국엔 못 알아먹으니까 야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어 너희 지옥의 판결을 못 피한다 막 이렇게 갑자기 너무 네.
<laughs> 약간 급발진 느낌이 좀 있죠.
네.
네.
이게 요것도 지금 어디에 우리가 좀 많이 꽂히냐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는 지금 새끼가 거의 욕처럼 좀 쓰는 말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 아니면 욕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예수님이 지옥의 판결을 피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너희 이대로 가다가는 뭘 받는다는 겁니까? 지옥의 판결을 받는다라는 것을 지금 뭐 해주고 있는 겁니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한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라는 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막 욕설을 퍼부은 게 아니라 뱀 독사가 성경에서 의미하는 바는 사단 마귀거든요.
음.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미혹했던 존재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뱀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진짜 뱀이 이 아담과 하와를 미혹해서 죄를 짓게 만든 것이 아니라 바로 사단 마귀라는 존재를 성경에서는 뱀, 독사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뱀, 독사의 새끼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바로 사단 마귀가 함께하는 자라는 뜻인 겁니다.
음.
왜냐하면 그 시대 유대인들은 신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자기들은 하나님이 함께한다라고 생각했지 사단 마귀가 함께한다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너희는 사단 마귀가 함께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뱀 독사의 새끼들, 새끼라는 것은 그 씨를 받아 낳은 존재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사단이 함께하고 사단의 씨인 바로 거짓말을 받아서 말하는 존재들이다 이거지, 야 이 새끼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욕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워딩은 셌지만
음.
네.
결국에는 너 계속 그렇게 하면 지옥의 판결을 피하지 못해. 이것도 어찌 보면 용서의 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지.
음.
이것도 우리 지난 시간 우리 얘기했던 향유 옥합, 거기에 발 씻기는 거기에 우리의 포인트가 맞춰지듯이,
네.
네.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새끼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욕하는 그 새끼가 아니라 씨를 받아난 자손의 의미의 그 새끼를 두고 말하는
음.
음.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소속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너네는 누구 소속이냐? 사단 마귀 소속이야. 그래서 그대로 있다가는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게 지금 예수님이 이들을 판결한 게 아니잖아요.
네.
음.
그대로 가다가는 너희가 결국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뭐 해주는 거냐? 알려주는 겁니다.
네.
음.
이번에도 <laughs> 깔끔하게 해결이 됐어요. 하지만 저희는 또 갈 길이 멀거든요.
네.
다음 세 번째 또 질문해 주시죠.
네. 이거는 되게 간단 명료하면서도 띠용합니다. 내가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야, 이거는 아, 이거는 네.
<laughs> 이거는, 이거는 약간 건망증이 있으신 건가? 네. 좀 그런 의심이 좀 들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심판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잘 알면 이게 예수님이 심판하러 왔다 말씀하셨다가 또 내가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데, 심판이라는 것은 이제 판결이랑 똑같은 말로 뭐 아니면 정확하게 옳고 그름을 나누는 것이 심판입니다.
네. 음.
보통 우리가 심판 이러면 보통 뭐를 제일 처음 떠올리냐면 제재가 가해지고 뭔가, 그렇죠.
단죄를 내리고.
뭔가
네.
네.
재앙이 딱 가해지고 이런 것을 심판이라고 하는데, 어, 심판은 그 이전에 먼저는 정확하게 나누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앞에도 얘기했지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라고 말하는 게 예수님이 그들을 뭐 하는 거냐? 심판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당장 지옥에 보내거나 뭔가 재앙을 내리는 게 아니라 너네가 하나님의 소속이 아니라 사단의 소속이라는 것을 뭐 해주는 겁니까?
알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내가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이 말이지. 요한복음 구 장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네.
근데 예수님이 뒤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떤 심판을 하시냐면 못 본다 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는 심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는 성경을 읽어도 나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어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지만 본다 하는 자들은 뭐냐면 나 하나님 뜻 잘 알아. 나 하나님 소속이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게 거짓말이라는 것을 드러낼 거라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이 뭐 한 거냐면 심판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그렇게 나누어 놓고 뭐 하는 것이냐, 그들을 막 지옥으로 보내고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하나님과 사단의 소속을 분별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소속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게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분별을 해주는 이유는 그들에게 단죄를 내리기 위해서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분별시켜 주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심판을 한다라고 말하지만 이것을 단죄 개념이 아닌 구원을 하기 위해서 말하는 것이다라고 할 때는 심판을 하는 것이 아니다. 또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두 번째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다라는 건 내가 너희를 싹 다 죽이러 온 건 아니다 이런 뜻인 거고, 첫 번째 심판하러 왔다는 이 부분이 잠깐 이해가 살짝 안 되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이거는 어떤 내용?
어, 요건 아까 심판하러 왔다는 것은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이었죠.
네.
그래서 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본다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는 심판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네.
어, 그게 무슨 뜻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문제는 안다고 하는 자들, 안다고 하는 자들은 자기들이 사단의 소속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사단의 소속임을 뭐하냐면 모르고 있는 겁니다.
네, 그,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 모르는 것을 뭐하냐면 깨우쳐주고 알려주는 것.
그러니까 판가름하러 왔다라는 뜻인 건가요?
그렇죠.
아,
깨우쳐준다는 것은 너네가 사단 소속이야. 이걸 알려주는
음.
음.
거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라고 말했던 것과 같은 맥락이 있는 겁니다.
어.
네, 그 첫 번째는 판가름하러 왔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난 세상을 멸망시키러 온 게 아니다. 이런 뜻인 거네요.
네.
음.
아,
그러니까 결론은 예수님의 메시지는 그들이 회개하기를 좀 바라셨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사실 이거는 반박을 못 하실 줄 알았는데 어, 이번에도 너무나 쉽게 탈압박을 또 해주셨습니다.
네. 네, 세 번째까지 알아봤는데요.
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네. 어, 저희가 세 개의 사례를 살펴보니까 결국은 상반된 말씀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깊은 뜻이 있는 말씀이라고 뭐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 다음 편에서 다룰 예수님의 상반된 말씀은 오늘 방송보다 말이 안 되고 모순적이기 때문인데요.
다음 화에는 이번 화처럼 쉽게 안 넘어갑니다.
네, 그쵸.
네, 아주 코치코치 깨물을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